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도 메이저리그에서 활약 중인 이정후 선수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연일 타격감을 끌어올리며 일곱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오던 이정후 선수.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아쉽게도 침묵하며 안타 행진이 멈춰 섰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 전체가 겪고 있는 타격 슬럼프가 중심 타자인 이정후 선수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의 경기에서 이정후 선수의 활약, 그리고 자이언츠 타선의 흐름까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한국 시간 오월 이십팔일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 위치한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린 메이저리그 인터리그 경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를 상대로 원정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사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사 번 타순 기용은 지난 십사일 애리조나전 이후 두 번째로 타선 전체가 침체된 상황에서 변화를 주기 위한 전략적 배치로 해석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최근 네 경기에서 평균 오 안타, 이 득점에 그치며 타선 전체가 극심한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심 타자인 이정후에게 거는 기대도 컸지만 아쉽게도 이날 경기에서는 침묵했습니다. 비록 첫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했지만 이후 세 타석에서는 모두 범타로 물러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삼 타수 무안타 일 사구를 기록하며 시즌 타율은 영 점 이팔오에서 영 점 이팔일로 소폭 하락했고 오피에스도 영 점 칠팔구에서 영 점 칠팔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일곱 경기 연속 안타 행진도 이날을 끝으로 멈추며 아쉬움을 더했습니다. 일 회 초 첫 타석에서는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 선수. 볼카운트 일 대 일에서 잭 플레어티의 백이십육 킬로미터 너클커브가 안쪽으로 파고들며 왼쪽 발등을 강타했습니다. 고통스러워하며 일 루에 출루했지만 뒤이은 오 번 타자 맷 채프먼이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며 득점으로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사 회 초 두 번째 타석에서는 선두타자로 나섰지만 백사십칠 킬로미터짜리 높은 포심 패스트볼을 제대로 받아치지 못하고 일 루수 앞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칠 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서도 마운드에 오른 투수가 교체된 상황에서 바깥쪽 싱커를 건드렸지만 삼 루수 땅볼로 아웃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타이밍도 타구 방향도 이정후답지 않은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장면은 구 회 초 마지막 타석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영 대 삼으로 뒤지던 상황. 엘리엇 라모스가 중전 안타, 윌머 플로레스가 좌중간을 가르는 이 루타를 터뜨리며 일 점을 추격한 직후 무사 이 루, 중심 타자 이정후에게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디트로이트의 불펜 투수 윌 베스트가 던진 백오십오 킬로미터 몸쪽 높은 포심 패스트볼에 밀리며 타구는 좌익수 뜬공으로 이어졌고 주자는 삼 루도 밟지 못한 채 그대로 멈춰 섰습니다. 결국 이 타석은 팀의 마지막 추격 찬스를 살리지 못한 뼈아픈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에게 일 대 삼으로 패배하면서 연패 탈출에 실패했습니다. 선발 투수 로건 웹은 초반부터 디트로이트 타선에 끌려다니며 고전했습니다. 일 회 말에는 라일리 그린에게 적시 이 루타를 맞으며 첫 실점을 허용했고 이 회 말에는 페레즈에게 비거리 백십오 미터에 달하는 우월 솔로 홈런을 허용. 삼 회 말에는 콜트 키스의 삼 루타, 이어진 라일리 그린의 적시타로 점수는 영 대 삼까지 벌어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선이 최근 극심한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초반 삼 점 차는 너무나도 큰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의 침묵은 아쉬웠지만 이정후 선수가 팀 내에서 차지하는 입지는 여전히 확고합니다. 중심 타자로서 기회를 살리지 못할 경우 팀 전체의 공격 흐름에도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여전히 컨택 능력과 선구 안에서 메이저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타자입니다. 최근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오월 초반 부진을 털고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타격 감각은 다시 끌어올릴 수 있으며 지금의 짧은 침묵은 오히려 더 큰 반등을 위한 준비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팀 타격이 좀처럼 살아나질 않고 있습니다. 이날까지 팀 타율 영 점 이삼일로 내셔널리그 열다섯 개 팀 중 십삼 위다. 팀 오피에스도 영 점 육팔사로 내셔널리그 십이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고군분투가 이어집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이정후는 이십이 타수 팔 안타로 타율 영 점 삼육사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타자들이 부진하다. 플로레스가 최근 일주일 타율 영 점 이칠삼, 이십이 타수 육 안타 으로 체면치레했을 뿐 나머지 주축 타자들은 일할 때 타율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전 칠 년 일억 팔천이백만 달러 에프에이 계약을 맺고 데려온 삼십 홈런 유격수 윌리 아다메스는 타율 영 점 이공오 오 홈런에 그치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은 이십삼 타수 이 안타 타율 영 점 영팔칠입니다. 아다메스는 이날 디트로이트전도 오 번 유격수로 선발 출전했지만 삼진 한 개를 포함해 사 타수 무안타로 물러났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삼십일 승 이십삼 패로 다저스에 이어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맹활약에 탄탄한 마운드의 힘을 앞세워 선전 중이지만 팀 타선 약점 또한 점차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 부진이 크다. MLB 공식 홈페이지는 샌프란시스코는 최근 원정 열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구구, 출루율 영 점 이칠일, 장타율 영 점 삼공육만 기록하고 있다고 짚었다. 타격이 극도로 부진했던 최근 원정 열다섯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는 오 승 십 패를 기록했습니다. 밥 멜빈 샌프란시스코 감독은 이날 패전 후 이정후와 플로레스를 제외하면 팀 타격이 좋지 않다고 아쉬움을 표시했다. 슬럼프에 허덕이는 아다메스에 대해서는 지난해 삼십이 홈런을 때린 타자인 만큼 결국 제자리를 찾을 것이라면서도 지금은 찬스에서 방망이를 너무 빨리 내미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팀 타격 부진이 계속될수록 이정후에게 쏠리는 부담 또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 투수들의 집중 견제를 이겨내고 지금의 타격감을 유지하는 것이 이정후의 당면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단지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 전체의 시선이 집중된 특별한 선수입니다. 팀이 슬럼프에 빠졌을 때일수록 중심 타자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며 이정후 선수는 그 책임과 자격을 모두 갖춘 인물입니다. 조만간 다시 한번 그의 방망이가 미국 야구장을 뜨겁게 달굴 날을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정후 선수의 디트로이트전 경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